아니 왜 자꾸 나만 죽이냐 쟤네? 너무 까불댔나? 승격전 승승패패 패승패승이거든? 단 한 판. 심지어 원딜을 아예 안 하고 있어. 서폿만 하고 있어.
잡아줘.
내 손? 아, 이게 아닌가?
후회하게 될 거다.
다찌 나올 듯.
다치 날 것 같은데 나와! 네가 flag를 세웠다! 아, 애기나 잠깐 보고 올게. 애기가 너무 간절하게 쳐다봐. 으야, 빨리 한 판 이기고 우리 애기 보러 가자. 아, 다이아 마렵다! 아, 이거 들으면 게임 잘 될 때 많던데. 와, 미쳤다! 절대! 제발, 제발 다치하지 마! 얘네 연승하는 얘들이야. 야, 절대 버스 타! 불치 각인가? 상대의 끌 얘들이 있는가 없는가를 보자고. 일단 1라 끌면 좆되고.
Oh no.
오이 오이 진이면 무조건 불츠인데? 서포터까지 보면 돼. 제발 서폿에서 불츠 나오지 마라. 쓰레쉬 제드 가자 불츠. 불츠요. 상대 정글이 아직 안 나온 거지? 과연 정글은? 빠밤.
그 상대는
렉사이. 야, 렉사이 끌면 우리 팀 나한테 욕하냐?
시스템 가동.
유아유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잠깐만, 나랑 같은 상황인 얘가 있어. 플레 승격전 승승패패인 얘가 있어. 그게 우리 원딜이야. 쟤네 지금 렉사이 빼고 다 승률 안 좋아. 우리 지금 bottom 정말 간절하거든?
미니언 생성까지.
얘네 없는데? 얘네 우리 블루 시작이거나 지네 레드 시작인데? 뭐냐 이건? 야, 나도 경험치 먹었다. 제발. 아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진이 이 이상 나올까?
너니? 말도 안 된다고!
아펠이 정신을 안 차리네.
적을 처치.
너가 너무 앞에 있어. 풀 없는데.
맞아주지.
포탑으로 막아야지. 이걸 맞아주지 하고 있네. 저쪽 원딜만 망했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렉사이 학살 에반데. 우리 원딜이 주구장창 뒤져줘서 어쩔 수가 없어. 우리 원딜 포옹 실화냐?
Nope.
나 노마나야.
Triple kill.
아펠이 너무 못해. 이거 렉사이 끌면 한타 때 우리 팀 조지냐?
학살 중.
아펠 그만 뒤져 병신 새끼야. <laughs> 저 새끼 원딜로서의 가치가 없어. 또 매겨주는 거 받아먹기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못하네.
전장의 화신.
미쳤네. 저거 어떻게 죽이냐? 아, 나 산악방벽 지금 원래 쌓여야 정상인데 아펠이 계속 뒤져가지고 안 쌓여. 지금 렉사이 말고는 거진 망했다고 봐야죠. 근데 렉사이가 상대를 그냥 우리를 다 없애버릴 수도 있어서 저거. 근데 내가 먹었네? <laughs>
그걸 네가 먹음.
아니, 저마루 먹은 게 잘못은 아니잖아. 우리 원딜 너무 쓸모없어. 와, 진짜 궁 못 맞춘 거 레게노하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병신새.
야, 밀지 말고 올라와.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아군이
대박, 진짜 올라오라니까.
제발 좀 정신 안 차리냐? 화날 것 같네. 왜 원딜이 스플릿을 하고 있어? 미쳤어? 게임 이기기 싫어?
야, 우리 원딜 제정신 아니야. 그냥 위에서 잘라 먹어야 되겠다. 원딜 버리고.
당했습니다.
아니, 내가 못 해주는 것도 아니고 왜 자꾸 저런 플레이를 하지?
아펠 왜 그러는데?
야, 아펠이 너무 내절 많이 했어. 제발 서렌 쳐주라, 얘들아. 아니, 저 새끼가 자꾸 내절하는 게 문제라니까? 얘네 바론 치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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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누가 버그 썼니? 나 왜 여기 와 있냐? 나 죽은 것 같진 않은데?
소환사가
우리 팀 누구누구 튕김? 쟤는 안 튕김?
뭐야, 도르마무 당했냐?
님들도 핑계.
투수는 안 튕긴 것 같은데? 저거 진을 왜 데리고 갔대?
제압되었습니다.
아페라, 제발! 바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 끝내자. 게임 끝내자. 이거 쟤도 혼자 뭐 못해. 아싸리 끝내든지 바론을 먹지. 와, 서로 존나 내절하는데 나 이거 지면 진짜 나 너무 서러워서 안 돼. 렉사이 온다. 강타 없잖아. 으아! 야, 이거 그냥 지크를 누구한테 거는 게 나을까? 너한테 걸어줄까? 저 새끼 한타 참여도 안 하는데 쟤한테 지크 걸어봤자 의미 있어? 김행은 얘 걸어주자. 진짜 서로 자강두천 오지네. 으아! 승격했다! 혼자서 1대4 버티는 서포터가 있다! 와, 나 진짜 아펠 쌍욕 받고 싶네. 아! <laughs> 염치 존나 때리고 싶네, 진짜. 우와, 다이아 달았다. 근데 서포터로 달았다. 블츠 캐리 인정하십니까, 방금 판?